안녕하세요. 온세계 성도 여러분. 섬김으로 세상을 감동시키라는 표어로 시작된 이천팔 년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맘때쯤 되면 시간이 화살처럼 지나간다는 말이 실감이 나는데요. 특히나 많은 일들을 감당했던 우리 온세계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그 어느 해보다도 빠르게 지나간 한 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그럼 이천팔 년도 한 해 동안 온세계 교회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한번 보실까요?
푸른 꿈 아이 세상 화이팅!
이천팔 년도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어떤 거예요?
네, 브이아이피 축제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좋은 분들을 만날 수 있었고요. 그다음에 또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당신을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당신을 사랑받기
어, 올해 수련회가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데요. 어, 지체들과 함께 기도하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은혜를 나눌 수 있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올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왕 되신 주께, 왕 되신 주께 감사하세. 그 사랑 영원하리라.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 그 사랑 영원하리라. 찬양, 찬양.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 보게 하소서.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특별히 이천팔 년도 한 해를 돌아보면 우리 온세계교회는 그 이름값을 한 한 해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올해는 디엔에이 사역으로 지역사회와 함께한 더욱더 빛나는 한 해였습니다.
많은 교회가 소외된 이웃을 위한 섬김과 나눔의 봉사를 벌이고 있는데요. 인천 지역의 한 교회는 더 나아가 단일 교회 차원에서 지역 사회복지시설과 단체 이십여 군데를 초청해 자원봉사 사역 박람회를 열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인천시 부개동에 있는 온세계교회. 이 교회는 전 교인이 소외된 이웃을 섬기는 일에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지역의 사회복지시설과 단체 이십여 군데를 초청해 자원봉사 사역 박람회를 열었습니다.
위로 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가정 위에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면서 새로운 다짐과 계획 속에 출발을 하지만은 금년 한 해는 왠지 어두움에 깔린 출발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경제 불황으로 모두 어려워하고 우리 한국에도 이런 어려운 한파가 밀려온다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이럴 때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이겨가야 할 것인가? 무엇보다 기도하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도구가 기도입니다. 기도하는 한 해가 되십시오. 환경이 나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다스려가도록 힘쓰는 한 해가 되도록 노력하십시오. 말씀이 나에게 무엇이라고 가르쳐 주는가? 말씀을 따라 살도록 노력하십시오. 뿐만 아니라 어려운 환경이 있지만 소망을 잃지 마십시오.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이 있다는 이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어려움을 넉넉히 이겨내는 금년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